지금 호치민 시내에서 1시간을 달렸는데 아직도 50km나 더 남았어요. 힘들어서 잠깐 길에 있는 카페에서 쉬고 있어요. 조금만 쉬었다 가려고요. 네, 도착했는데요. 35만 동을 주시고 티켓을 구입하면 점심 포함해가지고 이런 코스들이 포함되어 있대요. 이런 티켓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방문하는 데마다 이렇게 한 장씩 뜯어서 내는 건가 봐요. 점심시간도 있으니까 잘 맞춰서 일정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water cable이란 걸 하러 왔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볼게요. 그냥 배 타는 건가 봐요, water cable이. 이제 배 탔는데요. 그냥 배인데 왜 water cable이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진짜 천천히 가면서 습지를 구경하는 것 같아요. 엄청 천천히 가요. 거의 걸어가는 거 마냥 되게 평화롭네요. 이 배가 바닥에 있는 케이블 같은 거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여서 water cable인가 봐요.
Em nóng quá em chịu hết nổi. Giống như tác nghiệp vậy mấy mẹ ơi, <laughs> tao về tao coi chứ <laughs> gì đâu.
이게 지금 강변에 있는 호텔인데요. 제가 리뷰를 봤더니 모기가 진짜 많대요.
Dễ thương thì chụp.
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물이 거의 고여있는 물 같아가지고 호수같이 모기가 진짜 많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좀 느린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Nó là xăm chim mà.
저희 말소리밖에 안 들려요. 진짜 고요하고 새소리랑 저희 말소리밖에 안 들리네요. 나무들이 쓰러진 건지 원래 이렇게 생겨먹은 나무인 건지 누워있네요.
오른쪽에 있는 나무들이랑 이 왼쪽에 있는 나무들이랑 조금 달라요. 여긴 나무에 막 덩쿨 같은 게 막 다 붙어 있고, 이 왼쪽은 그냥, 이 오른쪽은 그냥 나무입니다. 진짜 뭐 거의 그림인데요?
Hi, welcome to Vietnam. <laughs>
아니, 되게 평화롭고 조용하고 좋은데요. 너무 느린 것 같아요. 거리가 꽤 멀어가지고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벌써 한 20분은 탄 것 같은데 저 앞에 아직도 끝이 안 보여요. 지금 특이하다고 느꼈는데 이 나무 뿌리가 다 물 속에 있어요. 이거 뭐 거의 다큐멘터리에서나 보던 뭐 그런 건데.
Mm.
응?
This is the name of this kind of tree, and this is the forest of this kind of tree.
여기 팻말이 붙어 있는데 그게 여기 있는 나무들 이름이래요. 자, 좀 더 나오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잠자리도 진짜 많고 진짜 평화롭네요. 진짜 멋있는 것 같긴 해요. 조금 느려서 그렇지. 이렇게 팻말에 써 있는 게 이 주변 나무 이름이고 숲에 있는 나무 이름인가 봐요. 친구들이 이 숲에 아나콘다 나온다고 하는데 전 믿지 않죠.
Giống như được quay về đi đi ý định qua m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정글 같은 데도 있어요. 이 숲 안은 다 정글인가 봐요. 들어갈 수도 없게 생겼고 들어가면 막 동물의 왕국 나올 것 같은데요.
Em biết rồi.
이게 진짜 다 좋은데요. 너무 긴 것 같아요. 지금 1시간 걸렸는데 지금 목적지가 저기 앞에 보이긴 하는데 좀 졸립네요. 너무 긴 것 같아요. 한 30분만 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느린 속도로 1시간을 타는 거는 쉽지 않네요. 멀어서 잘 안 보이는데 연꽃 위를 새들이 걸어다니고 있네요. 되게 가볍나 봐요. 저기 앞에 끝이 다와가네요. 1시간이나 탈 줄은 몰랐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는 코스였습니다. 이제 이거 끝나고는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점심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뷔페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 끝나면 이런 나무다리 같은 데를 통해서 밖으로 나가는데 나름 재미있는 투어였긴 한데 조금 길긴 하네요, 정말. 저기 보이는 건물이 아까 봤던 그 호텔이에요. 이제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가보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여기가 바로 식당입니다. 뷔페라고 하네요. 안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티켓에 도장 찍으신 다음에 안으로 입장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네, 식당 안에 들어왔는데요. 대충 둘러봐도 외국인은 저 혼자네요. 여기 호치민에서 멀어가지고 외국인은 좀 오기 쉽지 않은 그런 관광지인 것 같아요. 일단 안에 들어갔으니까 메뉴가 뭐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과일이. 이건 떡인가 했더니 바나나 케이크래요. 그래도 외국인이 없긴 하지만 영어로 이렇게 다 써 있어가지고 알아보기 쉽네요. 국 종류인 것 같고, 여기 밑에 계속 불로
Yeah.
가열해서 따뜻하게 하고 있어요.
Are you hungry?
Yeah, you first. Eat.
No, I choose for three of us. Everything a little, a little, a little.
오케이. 볶음밥. 친구들이 그냥 다 같이 먹자고 조금씩 다 퍼놨다고 하네요. 반새우도 있고, 아무튼 이것저것 있네요. 친구들이 딱 잘 퍼놨네요. 여기 식단이 거의 다 현지식 위주라서 외국인이 먹기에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데요. 전 그냥 밥만 먹고 있습니다. 음료수랑. 생선 요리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개구리 뒷다리 튀김. 치킨 맛. 앞에 이 베트남 여자인 친구가 잘 먹길래 저도 따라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생각보다 치킨 맛 나고 하나도 안 어색해요.
베트남 오시면 개구리 튀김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식당 앞에서 생선도 바로바로 구워주는데요. 소라 같은 것도 바로 구워주고 나름 이것저것 신경 쓴 식당인 것 같아요. 현지 식단으로는. 전 입맛이 좀 안 맞아서 많이 안 먹었는데 현지인들은 다 열심히 먹고 있더라고요. 제 친구들도 포함해서. 식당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 셀프로 카페 소다를 한 잔 만들어 먹겠습니다. 자, 셀프 카페 소다 완성입니다. 저희 아까 그렇게 꽉 차 있었는데 저희 친구들이 다 먹었어요. 저는 별로 안 먹었는데 잘 먹네요. 잘못 본 줄 알았는데 스네이크 스프면은 이거 뱀 스프인가 봐요. 이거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밥을 먹고 이 버스는 아닌 미니버스 같은 이동수단을 타고 다음 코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료는 아니고 만동인가 추가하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라서요. 저희는 따로 신청을 했는데 이거 하면 그래도 안 걸어 다닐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완전 땡빛인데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탔던 워터 케이블 보트를 지나서 이 호텔도 아까 아침에 봤던 거고, 네, 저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카누 같은 걸 탈 건데요. 이건 아까 처음에 탄 거보다 좀 빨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나무로 된 다리를 건너오시면 여기 카누 타는 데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다시 이 카누 같은 보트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저희 뒤에 아주머니가, 뱃사공 아주머니가 이건 노를 저어서 가고 있네요. 이건 메콩강 투어 때랑은 다르게 이 보트는 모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머니가 인력으로만 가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아침에 탔던 거랑은 조금 다르게 그거는 큰 길로, 그러니까 큰 물길로 갔다면 이건 조금 작은 골목길 같은, 네, 작은 루트로 가는 것 같아요. 앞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보다는 조금 좁은 물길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탔던 그 워터 케이블 보트보다 조금 더 빨라서 좋네요. 아주머니가 열심히 노를 저어주시고 계십니다. 제 아주머니를 도와서 이 노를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직접 노도 저을 수 있고, 아침에 탄 거는 되게 수동적이었는데 이건 그래도 좀 더 체험적임.
Một lát mình sẽ vô vườn nó mát.
이렇게 노를 저어서 아주머니를 도와드릴 수도 있어요. 길이 아침에 갔던 길보다 더 예쁘네요, 여기가.
Vui.
Ờ, đâu, đâu.
이야.
Nó mấy anh không có chịu bơi ra.
저기 안에 우리 가족도 있어요.
Dạ.
근데 아침에 갔던 길보다 막 수풀이랑 나무 같은 걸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어가지고 이게 더 재밌는데요.
Dạ. Tuyệt vời quá.
이런 거는 한국에 없잖아요. 이런 나무는, 물에 뿌리가 자라는 나무는. 이건 열대지방에서만 볼 수 있는 나무래요. 네, 평화롭습니다. 거의 밀림으로 들어가네요. 와, 거의 정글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진짜 멋있는데요, 여기. 와, 동영상으로 표현이 될란가 모르겠는데 진짜 멋있네요. 완전히 숲 한가운데예요.
Ủa mà thường chỗ mình đó chị là mở mở cửa từ mấy giờ tới mấy giờ chị? Mình đang nghĩ mình đi sớm cũng được.
빠지면 죽을 것 같은데요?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이 생겼는데.
Ừ. Yeah.
와, 이거 완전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장면인데요?
And the tour guide said that in case you go in the morning will be more beautiful. Yes, because the flowers start the new day, and also not very sunset now, same now.
I see, but now it's okay. Beautiful.
Yes.
Wow. 잠자리도 진짜 많고 여기 진짜 완전 자연이네요, 자연.
Đâu. <laughs> Ừ, em không ngờ là
메콩강 투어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quá trời.
돌아오는 팀도 있네요, 저기 앞에. 메콩강 투어는 이거 조금 노졌다가 모터 틀고 가거든요. 되게 짧게 끝나는데 10분 만에 끝나는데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계속 노져가지고 진짜 오래 하네요.
Đó, em qua bên phải cho vậy chưa?
진짜
Xin chào.
Dạ. Look at this.
완전 정글 숲을 이렇게 노져서 가고 있다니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Nước này sâu không chị?
Dạ khoảng 3 mét nước á.
3 mét hả?
Đi về xong chú nhà bảo mấy ảnh ra coi đi. Đóng luôn. Anh có muốn luôn miệng gì anh chụp cảnh thôi. Nắng quá trời nắng.
이렇게 물에 하늘하고 나무랑 같이 반사돼서 비치는 게 진짜 예뻐요.
Tại hồi nãy em sợ nắng da nên
지금도 새소리랑 저희가 말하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진짜 고요하고. Hello.
Vô nhìn mẹ nè. Hello.
Yeah.
So good for you.
<laughs> 이제 아쉽지만 이제 이 나룻배 타는 게 끝났는데요.
Ủa, không ăn lần nào.
이제 숲길을 걸어가지고 전망대에 가는 게 있던데 이 숲을 한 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Hả?
네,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베트남 와서 2년 동안 해본 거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이 나룻배 타는 게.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사탕수수를 팔아서 먹고 있는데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
Của em mà em đi đến đâu cây
이거는 언제든지 더운 날씨에 보이면 사 먹어야 되는 그런 강추 아이템입니다. 이제 그 숲길을 따라서 나 있는 이 도로 같은 데 가고 있는데요. 이게 다 물 위를 이렇게 걷는 거라서 되게 특이한데 안에 들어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 위로 나 있는 이 아스팔트 도로를 따라서 산책할 수 있으니까요.
Là thực tế mấy bạn đi gặp nước đen thui chỗ này.
되게 이색적이네요. 지금은 구명조끼를 안 입고 걸어가기 때문에 장난치다가 떨어지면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해야겠어요. 오늘 여기서 외국인을 한 명도 못 볼 줄 알았는데 방금 서양 사람 한 명을 봤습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어떻게 알고 찾아오나 봐요.
이렇게 숲 한가운데를 가로질러서 걸어가고 있는데 재밌네요. 한국에서 이런 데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되게 좀 낯설고, 이 영상을 찍어도 밑에를 자꾸 쳐다봐야지 물에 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물에 빠지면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아무튼 되게 이 투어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오늘의 네 번째 코스인데 밥 빼고는 나머지 세 개 다 만족스러웠어요. 이것도 되게 괜찮네요. 산책하는 게. 밖에는 진짜 땡볕이라 더운데 여긴 그래도 좀 그나마 그늘이라서 재밌고 옆에 물가에 뭐 정글 같은 거 쳐다보면서 재밌습니다. 여기 쉼터에 해먹이 있어가지고
You can take a short rest here.
오케이. 전망대로 가는 중입니다. 물이 뭐 더러운 것 같진 않은데 완전 흙탕물 같은 색이어서 막 갈색이어서 안에가 잘 보이진 않아요. 뭐 물고기도 있고 한데 위에 막 반사돼서는 잘 보이는데 안에가 투명하진 않아서 오히려 이게 어두운 색이어가지고 더 잘 비치는 것 같기도 해요. 뭐 거울 마냥 위에가 완전히 잘 비쳐요. 투명하면은 안 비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되게 독특합니다. 전망대에 도착했는데요. 이렇게 생긴 전망대니까 한번 올라가서 내려다 보겠습니다. 네, 전망대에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 진짜 멋있네요. 올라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더워. 이제 다 왔는데요. 제가 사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데 진짜 처음 봤어요. 이 온 사방이 다 이 숲밖에 안 보이거든요. 진짜 특이한 장면이에요. 엄청 멋있어요. 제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방을 다 둘러봐도 숲밖에 안 보입니다.
날씨 오늘도 진짜 끝내주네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물이랑 같이 있는데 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이게 다 그냥 숲이 아니고 다 물 위에 있는 나무들이래요. 여기가 다 지금 물로 둘러싸여져 있는데 물 위에 있는 숲인데 사람들이 여기 전망대 세우고 이제 관광하려고 여기 밑에 이제 아스팔트 같은 거 깔아서 그렇지 여기가 다 완전히 이런 물 위에 있는 숲이래요. 진짜 넓지 않나요? 저게 아침에 맨 처음에 봤던 그 호텔입니다. 여기도 어김없이 이런 다녀간 낙서들이 있는데 한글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베트남 사람들도 다 똑같네요. 이런 데 와서 낙서하는 거는 자기 흔적을 남기고 싶어하는. 네, 저기 제 친구들입니다. 네, 이제 전망을 다 봤으니까요. 다시 호치민을 향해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그 숲길을 걸어가지고 주차장까지 가려면은 한 30분은 걸어야 될 것 같아서요. 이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전망대였습니다. 전망대가 생각보다 높지를 않아가지고
Cũng 350.
생각보다 멀리 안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Rồi thì vừa qua cầu Rạch Miễu luôn.
주변에 건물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게 제일 높아가지고 완전 멀리까지 잘 보이네요.
Người ta du lịch còn nhưng mà thật ra anh đi anh được chiếc tàu đó, chiếc tàu máy đó đó
아주 훌륭한 전망대였습니다.
thao thì nó giống như lên Thiên Phụng là do người ta tự đặt tên vậy thôi.
다 내려왔네요. 이제 다시 주차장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길이 여기도 있고
Anh Tài ơi, có gì muốn
여기도 있는데 친구가 용감하게 이 부서질지도 모르는 이 다리를 건너고 있네요. <laughs> 저는 안전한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용기 있는 친구에게 박수를.
But you know, because I'm too small, but with the healthy man, same same you or him cannot.
Yeah, maybe.
This will Rick, Rocket. Nói về.
제가 저기를 지나갔으면은 저 나무가 부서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Rồi rồi, giờ mà còn kiểu như Hồ Bán Nguyệt.
갈 때도 이 버스를 탈 수 있어서 좋네요. 걸어가려면 꽤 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만 주차장으로 가서 오토바이 타고 빨리 호치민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지금 중간에 집에 가다 잠깐 쉬고 있는데요. 비가 와가지고 버스는 없는 것 같고 택시로 오기엔 너무 비쌀 것 같고 오토바이로 오기에는 길을 모르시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고, 제가 볼 땐 혼자는 아니고 여러 명이서 밴 타고 오시는 게, 기사 딸린 밴을 렌트해서 오시는 게 제일 쉽고 편하게 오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곧 해가 질 것 같은데 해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 전 호치민에서 다시 키겠습니다.